시간이 없어. 시간이 없어. 시간. 자, 그래, 됐어. 자, 됐어. 자, 이렇게 다 됐어. 자, 그래. 아니야. 아니야. 이 세계 아니잖아. 이 세계 아니잖아. 이 세계 아니잖아. 왜 뭐가 다른 거야? 아, 대답해봐. 대답해봐. 아, 분명히 봤잖아. 어떻게 만드는지, 아, 어떤 기름에 뭘 섞는지 분명히 봤잖아. 조용히 해. 조용히 해, 제발. 닥쳐, 제발. 제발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얘기하라. 자, 시간이 없어. 자, 생각해. 자, 보이는 걸 믿지 말고 기억하는 걸 그리자. 느껴지는 정서를 받아들이면서 그저 감각이 지나가는 빈 껍데기처럼. 그래, 몸이 느끼는 대로, 몸이 느끼는 대로, 몸이 느끼는 대로, 내 몸이 느끼는
고작 이거야? 지금까지 뺏겨가면서 그리고 있는 그림이 고작 이거야?
<laughs> 왔어, 왔어. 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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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졌지? 어? 어?
그래, 좋아졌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아직 완성된 거 아니야. 앞으로 더 나아질 수도 있어.
유안! 이게 진짜 네 그림이야? 네 색깔, 네가 가지고 있던 스타일 여기 그 어떤 것도 남아있질 않잖아.
아니야, 이게 맞아. <laughs> 이게 맞아. 나는 분명히 봤고 그걸 따라가고 있는 중이라고.
너는 지금 흉내만 내고 있어.
그렇게라도 해야만 돼. 그럼 시작도 다른 내가 뭘 더 어떻게 할 수 있는데? 어? 난 만들어졌고 머릿속으로 태어났어.
너 그거 알아? 여섯 번째 손가락 이야기. 예술가들에겐 남들에게 없는 여섯 번째 손가락이 있어서 그 손가락으로 그림을 그리고 음악을 만들어. 보통 사람들은 절대 이해할 수가 없지. 태어날 때부터 다섯 손가락이 전부니까 그 느낌을 어떻게 알 수 있겠어?
그까짓 게 널 이렇게 만들었어?
난 내가 여섯 번째 손가락이 있다고 믿었어. 어릴 때부터 거기가 아팠으니까. 그 자리가 아파서 미칠 것 같았으니까. 근데 이제 알았어. 아니, 알고 있었어. 나한테 다섯 손가락뿐이라는 거. 손가락이 있던 그 자리가 아파. 가진 적도 없는데 그 자리가 아파. 잘라낸 것처럼 그 자리가 아파. 환상 때문에, 신기루 때문에 아파. 차라리 몰랐다면, 착각 속에 살았다면 이렇게 비참하진 않았을 텐데, 이렇게 아파하진 않을 텐데. 내가 엿본 세계 닿을 수 있었어. 그게 내 전부니까. 내가 엿본 세계 닿을 수 있었어.
그게 중요해? 그게 뭐가 중요한데?
그게 내 전부니까. 어차피 짓밟고 올라가야 하는 게 예술이야. 끝없이 비교하고 비교당하고.
정신 좀 차려!
사람들은 여전히 신화를 만들길 원해. 어떤 정신나간 미치광이가 나타나서 판을 흔들어버리기를. 그리고 전설이 되기를 원해. 차라리 몰랐다면, 내가 모르던 하늘 뒤에 나도 모르던 달의 세계가 존재했단 걸. 이렇게 비참할 줄 알았다면.
너도 누군가의 여섯번째 손가락이야. 너도 누군가의 달이야.
그러니까 내가 보여줄게. 아? 내가 본 거, 내 그림으로 내가 보여.
아니, 됐어. 넌 지금 이것밖에 안 보이지? 너 그거 알아? 너 진짜 이기적이야. 네 그림도 그래.
그 자리가 아파. 그 자리가 아파. 보여주지 말지. 몰랐었다면, 있는 줄도 몰랐다면 차라리 내가 엿본 세계 몰랐었다면 그게 내 전부니까. 보여주지 말지.
보여주지 말걸. 몰랐었다면, 있는 줄도 몰랐다면, 보여주지 말걸.